근데 저번에 제가 전화도 한번 드렸었는데 그 대령 인사 관련해서 내란 관련 의심되는 사람을 왜 승진 대상자로 만들었냐 그 지적이 있었잖아요.
네. 네. 네, 그렇습니다.
어제 국회에서 또 했나요? 근데 이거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인사 제도상 장관이라도 승진 내정자를 마음대로 정할 수가 없잖아요.
네.
시스템이 그렇죠.
시스템이 그렇습니다.
이 지금 문제된 그 중령이 육해공군 중에 어디예요? 육군이에요?
육군, 예, 군 검찰, 예, 예.
이게 군 검찰. 근데 여기는 소위 인사명부의 승진 명부 제도 비슷하게 지정을 해주면 장관도 마음대로 못 빼고 만약 그걸 빼라고 시키면 직권남용이니 뭐 이게 이슈가 될 수 있죠.
네. 그렇습니다.
근데 나중에 문제가 실제로 되면 그때 제외해도 된다는 거죠.
그때는 바로 취소하거나 보류시킬 수가 있습니다.
네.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었다 그 말이죠.
네.
어쨌든 잘 골라내십시오.
예.
이 내란은 정말로 발본색원 해야 되는데, 예? 특히 인사에 있어서 가담 정도가 극히 경미하더라도 어쨌든 가담을 한 게 사실이면, 부역한 게 사실이면 그건 뭐 승진시키는 거 말이 안 되잖아, 그죠?
그건 뭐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.
예, 어쨌든 그런 점에 대한 걱정들에서 그런 지적도 있는 것 같으니까 설명도 좀 열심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.